우리 유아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3주 오리 모양 주먹밥을 만들 거예요. 무슨 모양이라고요? 맞아요. 오리 모양 주먹밥을 만들 거예요. 우리 일단 만들기 전에 준비물부터 알아볼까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멸치랑 밥이랑 준비했는데 멸치 말고 다른 뭐 좋아하는 반찬이 있으면 뭐 볶음밥이나 아니면 뭐 참치, 김치로 해도 돼요. 일단은 이렇게 선생님은 먼저 요거를 이렇게 섞어서 주먹밥처럼 이렇게 주물주물 해줄 거예요. 이게 쉬운 건 아니지만 오늘 들었던 말씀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힘들지만 한번 우리 같이 해봐요. 이렇게 한 거를 바로 여기다가 담으면 주먹밥이 힘이 없어서 모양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이렇게 우리 주먹 크기만큼 잡아서 꾹꾹 눈사람 만들 때 만들듯이 꾹꾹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꾹꾹 동그랗게 이렇게 누른 거를 여기 사이에 이렇게 놓고 그리고 힘을 조금 줘서 이렇게 꾹 눌러줘요. 꾹 눌러서 여기 떨어지는 것들은 그냥 이렇게 빼주고 꾹꾹 눌러줘요. 꾹. 자, 모양이 잘 됐을까요? 자, 봅시다. 꾹꾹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와, 오리야 나와라. 살살살살살. 우와! 와, 예쁜 오리가 만들어졌죠? 짠! 자, 한 마리 더 만들어 볼까요? 우선 우리 친구 주먹만한 크기로 꾹꾹 눌러서 눈사람처럼 다시 꾹꾹 눌러서 이거를 여기다가 다시 담을 거예요. 우리 집게다가 담아서 이거 꾹꾹 누를수록 모양이 예쁘게 나오니까 꾹꾹 누른 다음에 집게에 넣은 다음에 여기를 저저저저전 집으면 이렇게 밥풀이 튀어나오죠? 이거 이렇게 이렇게 띄워주세요. 우리가 이게 조금 만들기가 쉬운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끝까지 한번 만들면 아주 맛있는 오리가 만들어질 거예요. 자, 꾹꾹 누른 다음에 이거를 살살살살살 열면 짜잔, 오리가 한 마리 더 완성됐네요. 자, 볼까요? 외롭지 않게 두 마리. 예쁘죠? 우리 친구들도 예쁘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예쁘게 만든 주먹밥 먹기 전에 먼저 선생님한테 사진 찍어서 인증샷 보내주는 거 잊지 말고요. 또 한 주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